우와, 이 쫀득쫀득함 부드러우면서 쫀득해요. 설탕도 없고 소금도 없는데 어떻게 이렇게 달달한 맛이 날까요? 어르신들, 이제 걱정하지 마시고 하루 견과바 마음껏 드세요.
하루 견과, 이젠 바로 먹자. 단백질 가득가득, 하루 견과 가득가득. 오늘든든 고단백 하루 견과바. 이보다 더 넣을 수는 없다. 호두, 캐슈넛, 헤이즐넛, 아몬드 등 8종의 프리미엄 견과류가 무려 53.8%. 현미, 귀리, 렌틸콩 등 5가지 좋은 곡류까지. 여기에 요즘 건강 대세 저탄 고단을 위해 우유단백, 대두단백, 견과류 단백 등 동식물성 단백질을 듬뿍 배합. 100g당 단백질이 무려 15g 이상. 고단백 견과바 실현. 오늘든든 고단백 하루 견과바. 설탕, 소금 무첨가. 트랜스지방 0g, 콜레스테롤 0%. 대추야자, 적포도, 아로니아 등 천연과일로 맛을 낸 영양 간식. 어르신도 아이들도 아침 대신 맛있게, 출출할 때 든든하게.
부드럽고 쫀득한데.
설탕, 소금 하나도 안 넣는데 달달하네.
오늘든든 고단백 하루 견과바. 30팩 이 모두를 초특가 39,900원에. 잠깐, 딱 2만원 추가 시 30팩에 30팩 더 60팩. 어마어마한 분량 다 한 달 19,966원. 부모님 건강식 선물. 굶고 다니는 자녀 위해 고마운 분께 값진 선물. 지금 빨리 드셔보세요.
우와, 이 쫀득쫀득함 부드러우면서 쫀득해요. 고소한 프리미엄 견과에 건강하게 과일로 낸 달달한 맛. 설탕, 소금 전혀 넣지 않았는데 이런 맛이 난다니 기가 막힙니다. 식사 대용이나 출출할 때 간식으로 이만한 게 없겠죠?
바쁜 아침 고단백 하루 견과 바. 공부할 때 고단백 하루 견과 바. 단백질 보충도 고단백 하루 견과 바. 등산, 공원, 캠핑, 차 안에서, 회사에서, 공부할 때, 아침 식사 대신, 운동 전후, 언제 어디서나
단백질 가루 타먹기 불편한데 하루 견과바는 정말 부드럽고 먹기 편해.
하루 견과, 이젠 바로 먹자. 오늘든든 고단백 하루 견과바.
밀가루 많은 빵보다는 고단백 하루 견과바로 든든하게. 운동 전후 단백질 보충과 영양 보충을 위해 고단백 하루 견과바. 아침 굶지 않고 고단백 하루 견과로 건강하게. 30팩 이 모두를 초특가 39,900원에. 잠깐 딱 2만 원 추가 시 30팩에 30팩 더 60팩. 어마어마한 분량 다 한 달 19,966원. 부모님 건강식 선물. 굶고 다니는 자녀 위해 고마운 분께 값진 선물. 지금 빨리 드셔보세요.